가상계좌 중개 서비스를 비롯해 전자결제, 펌뱅킹, 지자체 특화 서비스, 간편계좌결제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전자금융결제 서비스 전문기업입니다. 매년 약 이십오 퍼센트의 고성장을 지속하며 탄탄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고객에게 가장 안정적이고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전자금융결제 서비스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선도기업이 될 것입니다. 가상계좌 중개 서비스를 비롯해 전자결제, 펌뱅킹, 지자체 특화 서비스, 간편계좌결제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세틀뱅크는 정부기관 및 지자체 백구십여 개, 지마켓, 옥션 등 전자상거래 업체에도 가상계좌 및 펌뱅킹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공신력 있는 기업입니다. 세틀뱅크의 서비스들이 많지만 현재 주요한 서비스를 꼽아서 소개해보자면 간편계좌결제가 있습니다. 간편계좌결제는 최초 일 회 본인 계좌를 등록한 후 결제 시 간편한 비밀번호로 결제하는 국내 최초 계좌 기반의 간편계좌결제 서비스입니다. 세틀뱅크를 통해 제휴된 이십 개 은행의 계좌 결제를 지원합니다. 현금 결제는 신용카드 공제율 대비 두 배의 소득공제 혜택을 제공합니다. 에스에스지페이, 로켓페이, 페이코 등 다양한 간편결제 서비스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. 실현 가능성 또는 향후 전망입니다. 세틀뱅크의 사업 영역을 참고하셔서 좋은 제안들을 많이 만들어주세요. 이천십칠 The More 스타트업 공모전 홈페이지에서 회사 소개서를 다운받거나 세틀뱅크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외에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운영국에 문의해주세요.